액션 가면 살려줘요!
갑옷 같은 거 안 입어도 됨? 깜짝이야.
망자에겐 그런 거 필요 없다. 따라와라. 나 한 번 쭉 돌파하니까 그냥 쭉 따라오셈.
가자!
여기서 굴러서 떨어지고 앞으로 쭉 뛰어. 쭉 뛰고 오른쪽 아래 보면 사다리 있음.
모르는 키가 뭐더라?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점프로 갖다 뛰어! 앞으로 쭉 전진하다 보면 기사 두 명 나옴. 기사 무시하고 왼쪽으로 쭉 진행하면 어떤 할머니 한 명 나옴. 할머니한테 말 걸어서 무슨 깃발 받고 아래로 내려오면 됨. 열심히 <laughs> 저 뱅이 치시고요.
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얘 이제 돌진 세 번 한다. 알아서 피하셈. 돌진 한 번, 돌진 두 번, 돌진 세 번 한 다음에 브레스 뽑는다. 몸에 붙어!
빨리 때려, 뭐해! 뭐해! 빨리 나와! 뭐하냐고!
아싸 죽음!
뭐하냐고!
으아!
아, 아니, 좀만, 아, 떴다.
소환하셈.
보라색으로 떴는데, 이번엔? 미친 암령이라는데, 이번엔?
오케이.
미친 상태가 뭐임, 이건? 아,
안녕하시죠? 어, 지금 저 때리신 거예요?
나와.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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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아! 아니, 잠깐만!
느리도 선방에 건방지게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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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년아 들어와 이 개새끼야.
아, 아니! 아니! 아니, 뭐야, 뭐야, 왜 말, 잠시만요!
빡! 가자!
어, 나이스! 한 대, 한 대! 한 대! 나이스! 다 잡았어! 끝!
메이플로 치면 자쿰을 잡는 거거든 이게. 여기 좀 복잡함. 잘 따라오셈. 앞에 쭉 달려가서 레버 내리고 오셈. 그 레버 내리면 바로 앞에 화톳불 있음. 화톳불 불 켜고 오셈. 어디가? 야 어디가?
홀쭉 가라며.
아야 씨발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나 문이 닫혔어.
아니 앞을 보라고. 내 앞에 있는 게 뭐냐 이게 지금.
아! 아. <laughs>
자 여기 관광명소가 하나 있죠. 자 이쪽에 왼쪽 위에 시체 하나 보실게요. 바로 그레이렛의 어머니입니다.
아야.
앞으로 쭉 가실게요.
어쩌라고!
이거 다 무시하고 그냥 개돌아셈. 다 피해서 저 문 안으로 들어가셈. 난 못 들어감. 여 앞부터. 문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야 돼. 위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임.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아유 씨발 암령을 안 잡았네. 호드릭 어딨어? 호드릭 없어서 이거 안 되잖아.
문이 안 열려.
씨발 호드릭. 야 호드릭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거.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이 새끼 왜 안 와? 기다려봐. 찾아갔다 옴. 아니 씨발 이 새끼 어딨어 이씨. 찾아 씨발년 여기 있었네.
저기 뭐가 뛰어와.
그 암령인데요. 그 버티시고 소환하시면 됩니다. 그 사인 그거 걸랑. 어 저기 떴다 저기 떴다. 저 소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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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아 소환해. 굴러서 굴러서 피하고 있어봐.
뭔데?
굴러서 굴러서 살고 있어봐. 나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가.
빨리 와!
거기 빙글빙글 돌고 있어. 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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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 몸 등장.
류으미! 잡아! 뭐야 이거?
거절한다. 난 언제나 강한 자의 편이다.
야! 빨리!
내가 협상을 시도해보지.
<laughs>
이런 친구들 착한 애들 많아가지고 막 템 주면은 이해해준다고. 템 주고서 이거 얘 가져가고 그냥 가달라고.
우리한테 뭐 던지는데?
아니야, 이해해줄 거야. 이해해줄 거야. 착한 친구야. 착한 친구야.
아니야! 아니야!
자극하지 마. 자극하지 마.
나 맞고 있잖아 지금!
착한 친구야. 자극하지 마. 개 씨발년을 만나.
이거 그냥 사람이야 이거?
어, 사람이.
누구랑이나 보자. 뭐야, 살 떨리는 싸움인데? 이거 누가 이거 나를 두고 싸우는 그런 싸움인가? 해, 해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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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